2025년 4월 허블 망원경은 과학계를 경각심에 빠뜨린 사건을 포착했습니다. 초당 수백 킬로그램의 질량을 잃는 가운데도 궤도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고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물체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3I 아틀라스, 그리고 하버드 대학의 천체 물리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그것은 지금까지 관측된 가장 큰 성간 천체, 우리가 아는 물리의 기본 법칙을 무시하는 듯한 다른 항성계에서 온 방문객. 처음에 과학자들은 태양에 접근하는 다른 수많은 혜성들처럼 그저 더러운 혜성을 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연구된 모든 혜성과 달리 3I 아틀라스는 휘거나 가속되거나 안정성을 잃지 않습니다. 태양이 에너지를 쏟아붓고 표면에서 가스가 분출되지만 그것은 마치 보이지 않는 바다의 파도를 가르는 배처럼 무표정하게 직선으로 나아갑니다. 그는 아비 리즈 하버드에서 가장 논란이 많았던 천체 물리학자이자 모든 것을 바꿔놓은 수학을 해낸 사람. 그의 추정에 따르면 물체가 자체 물질 분출의 힘에 영향을 받지 않으려면 3330억 톤 이상. 그러면 그렇게 될 거야. 보리소프 혜성보다 1000배 더 무겁다. 2019년에 확인된 마지막 성간 방문자. 비교적으로 보면 바위와 얼음 조각이 아니라 행성 사이를 여행하는 도시 전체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무게는 퍼즐의 시작일 뿐입니다. 망원경은 승화율, 가스 및 먼지 방출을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초당 150km의 힘은 모든 천체의 궤도를 바꿔야 합니다. 하지만 3I 아틀라스는 마치 내부에 숨겨진 무언가가 모든 외부 충격을 상쇄하는 듯 무관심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한 엔지니어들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토록 격렬한 힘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거대한 물체가 완벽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이런 행동은 이상할 뿐만 아니라 통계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현재 천문학 모델에 따르면 보리소프 크기의 천체마다 다음과 같은 것이 있어야 합니다. 1000명의 미성년자, 그보다 더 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3I 아틀라스는 그 논리를 깨뜨렸습니다. 그것은 단지 거대할 뿐만 아니라 우주적 이상 치존재하지 말아야 할 사건이 마치 미리 정해진 운명을 타고난 것처럼 태양계를 가로질러 존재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별의 경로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또 다른 불안한 세부 사항을 발견했습니다. 별이 나타난 정확한 지점이었습니다. 3I 아틀라스는 1977년 Big Ear 전파 망원경이 유명한 와우 시그널, 지구 외 지적 생명체를 찾는 데 있어 가장 흥미로운 수수께끼. 강렬하고 정확한 무선 전송 신호는 단 72초 동안만 지속되었고 다시는 반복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 신호는 고립된 소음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이제 거대하고 금속성이며 변칙적인 물체가 나타납니다. 같은 성간 지역에서 마치 믿기 힘든 우연의 일치나 잊혀진 메아리처럼.
가장 회의적인 전문가조차도 이 방문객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의 데이터 펜스타스 천문대 하와이에서 실시된 연구에서는 표면이 햇빛을 특이한 방식으로 반사하는 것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일반적인 혜성과 구성이 다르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만큼 빛 스펙트럼이는 이러한 유형의 자연물에서는 보기 드문 금속 원소의 존재를 시사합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마치 구조가 대칭적이고 강체 얼음이나 바위처럼 불규칙한 것이 아닙니다. 이로 인해 일부 연구자들은 3I 아틀라스가 고체 불활성 물체가 아니라면 어떻게 될지 추측하게 되었습니다. 자체 안정성을 갖춘 구조, 뭔가 설계된 건가요? 로브는 조심스럽게 수치가 시사하는 것 이상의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장은 과학계에서 공감을 얻었습니다. 만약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힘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그건 다른 무언가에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에 반응하고 있는 거죠. 물체가 화성에 접근하면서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NASA는 이미 이를 확인했습니다. 화성 정찰 궤도선 강력한 HiRISE 카메라가 장착된 지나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화성에서 불과 1800만 마일 떨어진 곳. 이 거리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세부 사항, 심지어 표면의 진짜 모습을 드러낼 만큼 짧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데이터가 수집될수록 미스터리는 더욱 깊어집니다. 3I 아틀라스는 평범한 천체가 아닙니다. 혜성처럼 움직이지도 않고 소행성처럼 빛나지도 않으며 성간 공간의 통계적 분포 법칙을 따르지도 않습니다. 그 궤적은 깔끔하고 직접적이며 매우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스펙트럼 판독이 있을 때마다 다음과 같은 증거가 나타납니다. 자연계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물질이는 이 방문객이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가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언론이 이 현상을 구경거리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동안 관측소들은 침묵을 지키고 있다. 과학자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즉 우리가 관찰하고 있는 것을 가장 먼저 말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비자연스러운 물체 태양계를 횡단합니다. 하지만 곧 이는 더 이상 추측이 아닐 것입니다. 몇 주 후 3I 에이틀라가 HiRISE 렌즈 앞을 지나면 세계는 그 실제 구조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타나는 빛이 얼음의 반사가 아니라면 그러면 인류는 곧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항성계에서 온 것이 아니라 다른 지능체로부터 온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미 표면에서 뭔가 이상한 것이 빠져나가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순수 니켈로 만든 금속 트레일, 철분 없음. 그리고 이 작은 세부 사항은 3I 에이틀라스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우주 방문객이 아니라 건축물입니다. 그저 특이한 우주 방문객으로만 보였던 것이 이제는 훨씬 더 불안한 무언가의 징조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분광 분석이 수행되었습니다. 스바루 전망대, 하와이에서. 그리고 허블 우주 망원경 먼지가 방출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3I 아틀라스 포함하다 순수 금속 니켈의 비정상적 수준, 실질적으로 철의 흔적이 없다. 이 발견은 자연에서 천체 물리학자들 사이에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니켈은 결코 고립되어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량으로. 혜성, 운석, 소행성에는 항상 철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행성계가 탄생하는 동안 일어나는 자연적 융합 과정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나 3I 에이틀라스에서는 빛 스펙트럼이 완전히 다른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산업용 합금과 유사한 깨끗하고 세련된 금속 특징. 물리학자 아비 리즈 최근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사이언티픽 아메리칸. 자연은 니켈과 철을 섞지만 기술은 이 둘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무엇이 위태로운지 요약하고 있습니다. 처리된 금속, 형성된 금속이 아닌 의 존재는 우리가 관찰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과정, 지질학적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여러 가지 설명을 시도해왔습니다. 일부에서는 3I 아틀라스가 초신성 폭발을 겪었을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 초신성 폭발로 인해 원소들이 가열되어 밀도에 의해 분리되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금속 순도를 만드는 데 필요한 압력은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이론적 모델이 없습니다. 몸을 완전히 파괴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고대 충돌의 결과일 수 있다고 믿었지만 궤도 데이터는 다음을 나타냅니다. 안정적이고 통합적인 궤적, 충격 흔적 없음. 미스터리는 점점 커져만 갔다. 그리고 수수께끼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에서 촬영한 이미지 VLT 망원경 칠레에서는 3I 아틀라스가 방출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예상했던 것과 반대 방향으로 강렬하고 변칙적인 빛. 모든 혜성은 확장되는 꼬리를 발달시킵니다. 태양으로부터 멀리 태양 복사에 의해 밀려 아틀라스가 나타납니다. 태양을 향해 향하는 빗줄기, 일부 천문학자들이 별명을 붙인 거꾸로 된 꼬리, 이마 꼬리 또는 전두엽 꼬리. 이러한 행동은 물리적 논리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은 것을 암시합니다. 방향성 활동, 마치 그 물체가 에너지를 조종하거나 전달하는 것처럼. 선생님 스테판 번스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연구진은 이 현상을 설명하는 예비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빛의 산란 패턴은 단순한 반사가 아닌 능동적인 에너지 방출을 나타냅니다. 마치 천연가스 누출이 아니라 지향성 제트를 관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정면의 제트는 특이한 것이 아니라 자연 혜성에서는 불가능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금속 흔적과 결합하면 더욱 멋진 그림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천문학적이기보다는 기계적이다. 수백만 년 동안 우주를 여행하며 구조물의 파편을 떨어뜨리고 오래되고 부식되고 조용한 배를 상상해 보세요. 각 니켈 입자는 열 코팅, 패널 또는 차폐에 흔적 조금씩 풀리고 있어요.
이 유형의 재료는 오늘날 로켓 터빈, 원자로 및 우주 탐사선에서 사용되는 것과 동일합니다. 내열성 및 내방사선성 보호하는 동일한 유형의 금속 합금 국제 우주 정거장 또는 오리온 캡슐 방열판. 이런 우연의 일치는 무시할 수 없을 만큼 불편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학문적 신중함의 범위 내에서 논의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반면 인터넷은 그 반대의 일을 합니다. 소셜미디어와 천문학 포럼에는 이 사건에 대한 비교가 가득합니다. 오우무아무아 2017년에 발견된 신비한 물체는 비정상적인 가속으로 인해 인공적 기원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오우무아무아가 성간 탐사선일 수 있다고 제안한 사람은 바로 로브 자신이었는데, 이 주장은 엄청난 비판을 받았지만 지금은 힘차게 표면으로 돌아온다. 3I 에이틀라스와의 유사성을 감안할 때 이번의 차이점은 데이터가 더 많고 더 정확하며 무엇보다도 설명하기가 더 어렵다. 3I 에이틀라스는 이상하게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표준 물리학을 따르기를 거부합니다. 당신이 초당 수백 킬로그램의 질량을 잃는다는 사실, 변경되지 않은 경로를 따라가다 알려진 어떤 자연적인 신체 모델과도 양립할 수 없습니다. 이 발견은 과학계뿐만 아니라 대중이 우주를 보는 방식, 우주가 차갑고 예측 가능한 공허라는 생각은 훨씬 더 역동적이고 아마도 지적인 인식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소행성과 동일한 법칙을 따르지 않는 별 사이를 여행하는 구조물이 있는 경우 이는 다음을 의미합니다. 자연과 기술의 경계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희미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역사는 더 이상 천문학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것이 됩니다. 실제로 문제가 되는 것은 3I 에이틀라스의 본질뿐만 아니라 우리 종의 미지의 것에 대한 반응, 인간이 아닌 무언가가 태양계를 횡단할 가능성은 두려움, 매혹, 부정을 불러일으킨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미 보고했습니다. 제도적 압력, 인공적 기원에 대해 추측하지 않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진실은 말해야 한다. 우주 기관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흔들릴지라도 말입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구독하고 이 스토리를 주의 깊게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실시간으로 진화하고 있으니까요. 새롭게 촬영된 모든 이미지, 공개된 모든 스펙트럼 측정값은 우리가 우주에 대해 알고 있다고 믿는 것을 바꾼다. 그리고 앞으로 몇 주 안에 3I 아틀라스가 화성 근처를 지날 때 우리는 수십 년간의 과학적 확실성을 확인하거나 깨뜨릴 수 있는 세부 사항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근 방식이 도입되기 전에도 최근 공개된 정보로 인해 경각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물체 주변에서 감지된 금속 흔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극단적인 부정적 양극화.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빛의 동작고도로 광택이 나는 표면이나 금속 표면에서 반사될 때 안테나와 유사합니다. 이 패턴은 일부 관측소에서 매우 특이합니다. 자신의 독서물을 출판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새로운 교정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리고 바로 여기서 결정적인 순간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획득된 모든 데이터 중에서 예상치 못한 우주적 정렬 3I 아틀라스를 현대 천문학 역사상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와 연결합니다. 그것이 나온 정확한 지점 전설적인 와우 시그널의 기원과 거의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1977년에 촬영됨. 이런 우연이 무작위로 일어날 가능성은 1% 미만. 그 순간부터 조사는 더 이상 과학적인 것이 아니게 됩니다. 그녀는 된다 우주의 지능의 본질에 대한 답을 찾는 탐구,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맞서기 위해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천문학자 A.B. 로엠는 방금 공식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전 세계의 전파 망원경은 3I 아틀라스의 안테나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모든 먼지와 금속 뒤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뭔가가 다시 우리에게 말을 걸려고 합니다. 아비 로엡가 전 세계 전파 망원경의 3I 아틀라스를 향해 안테나를 겨누라고 촉구했을 때 과학계는 분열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선견자라고 불렀고 어떤 이들은 도발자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한 학문적 논쟁을 훨씬 넘어 우리가 현실로 인식하고자 하는 것. 역사의 시작부터 인류는 하늘을 관찰하며 패턴을 찾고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우리의 이해 체계에 도전할 때마다 그 반응은 항상 똑같습니다. 먼저 웃음, 그 다음 두려움, 그리고 마지막으로 침묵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3I 아틀라스는 우주의 거울이 되어 우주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그것이 실제로 무엇인지에 대한 것보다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태양계 바깥에서 온 도시 크기의 물체가 정제된 금속을 뿜어내며 정확한 궤적을 유지하며 마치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수십 년 전 유명한 와우 신호현대 천문학의 가장 큰 수수께끼 중 하나인, 그리고 이제 이 별이 화성 궤도를 통과하면서 전 세계는 이 우연의 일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직접 살펴보지 않으려 합니다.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너무 불편한 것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3I 아틀라스가 인공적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천체 물리학 분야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지구의 권력 구조 전체를 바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니며 관찰될 수 있다는 생각은 정부, 종교, 그리고 경제에 도전합니다. 제도적 침묵이 그토록 심각한 이유를 알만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신체가 수행한다 면궤적의 변화 10월 근일점 이후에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부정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관련된 정보, 어떤 자연력도 눈에 띄는 신체적 흔적을 남기지 않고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로브는 이미 다음과 같이 경고했습니다. 3I 아틀라스가 태양 뒤를 지나 항로를 변경한다면 세계 시장은 붕괴될 것입니다. 그 순간 전 세계가 물리학이 더 이상 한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것이 핵심일 것입니다. 물리학은 항상 우리 안보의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물리학은 우리가 예측하고 계산하고 설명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무언가가 이러한 법칙을 벗어날 때 우리는 실존적 시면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쩌면 의식은 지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수십 년 동안 과학은 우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지능적으로 작동한다는 증거를 밝혀왔습니다. 양자역학, 시스템 생물학, 정보물리학은 모두 같은 미스터리를 지적합니다. 질서와 의도, 현실의 가장 근본적인 구조 속에서 3I 아틀라스는 이것의 가장 극단적인 상징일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공간을 횡단하는 물리적 신체가 아니라 물질 자체가 의식의 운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만약 우주가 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즉 시간과 별을 넘나드는 존재를 만들어낸다면, 어쩌면 우리 역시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은 다른 지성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은 아직 우리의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관찰할 때마다 3I 아틀라스는 천문학적 수수께끼가 아닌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철학적 거울이는 우리가 왜 생명과 지성이 유기체에 갇혀 있거나 단일한 존재 형태로 제한되어야 한다고 믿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합니다. 아마도 아틀라스는 단지 메신저일 뿐이며 고대 사상의 일부이고 수백만 년 동안 별들 사이를 여행해온 무언가의 물리적인 현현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가장 큰 위험은 알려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알려지지 않은 것을 무시하다 우리 앞에 징조들이 쌓이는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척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아본 모든 징조들 중에서 이것이 가장 분명합니다. 우주가 우리를 깨우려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기로 결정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만약 우리가 그 신비를 부정하는 대신 그것을 과학과 인간 의식의 길의 일부로 받아들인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이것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전환일 것입니다. 우리가 우주의 관찰자에 그치지 않고 우주의 적극적인 일부가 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것을 무시하는 것은 어둠 속에 머무르는 것과 같습니다. 탐구하는 것은 빛을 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일단 켜지면 절대 꺼지지 않는다. 3I 아틀라스는 단순히 우주 속의 천체가 아닙니다. 별처럼 위장한 질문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질문. 실제로 누가 누구를 감시하고 있는 걸까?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참여를 위한 건 아니지만 이런 토론은 꼭 필요하기 때문에 부탁드립니다. 우주와 우리 자신에 대한 우리의 이해의 미래는 누가 여전히 용기를 가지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세요. 눈을 떼지 마세요.